일 번 문제죠. 일 번 문제. 일 번 문제 보시면 전류, 전류 I와 아, 전하 Q가 무한히 긴 직선상의 도체가 주어졌고, 이들 도체는 진공 속에서 각각 투자율과 유전율이 무한대의 물질로 무한대 평면과 평행에 놓여 있을 때 전기영상법에는 영상전류, 영상전하 되는가? 이건 질문이 참 애꿎은 질문이 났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이, 이 면에 대해서 이쪽에서의 Q가 있으면 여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Q가 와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건 뭐 당연히 마이너스 Q가 와야겠지만 플러스, 플러스 전류에 대해서, 플러스 전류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겠는가? 영상, 영상 전류인데 전선이 두 개가 있으면 이제 이쪽에서 전류가 가면 영상 전류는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유도가 되죠. 유도죠. 그래서 답은 이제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일 번 돼서 에, 플러스 Q에 대해서 마이너스 Q. 그 정전류에 대해서는 이제 역상의 전류, 반대 방향으로 영상 전류가 흐르는 걸로, 아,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다. 이론이, 이론이 있, 다른 얘기도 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렇게 따진다. 두 번째, 어, 점전하 Q에 대한 무한 평면 도체에 대해서 영상 전하는 어떻게 되겠는가? 영상 전하는 마이너스 Q죠. 무한 평면 도체에 대해서 마이너스 Q, 같은 거리에 마이너스 Q가 맺힌다. 세 번째는 무한 평면 도체로부터 거리 A에 떨어진 Q가 있을 때 표면의 면밀도가, 전하 밀도는 얼마인가? 이것도 아까 했던 거죠. 그죠? 전하 밀도 D가 얼마냐? 입실론 E가 돼서 그 이 면에 대해서 여기 Q가 있다면 여기 마이너스 Q가 이렇게 여기가 가장 많이 모이지 않겠느냐? 제 근거리에. 그것이 얼마냐? 이 파이 A분의 Q만큼 이게 맺힌다. 그죠? 이 파이 에, 이 파이 A 자승분의. 그죠? 그래서 요것이 이제 지금 먼 거리에 있을 때, 그래서 답은 이제 일 번이 되겠는데, 요것이 좀 먼, 부호가 이제 마이너스가 맺히죠. 좀 먼 거리에 있을 때, 에, D가 얼마였냐면, D가 이 파이에 A자승 플러스 X자승의 이분의 삼승분의 큐에이만큼 맺혔던 겁니다. 이거 잘 기억하셨다가, 아, 요것이 요건데 X가 영인 순간에 영이 되고 이 없어지고서 A 삼승 되는데 A 하나 없어져서 A 자승 돼서 나오는 값으로 나온다. 꼭 기억을 하셨다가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매우 비중이 있는 얘기니까.
네 번째, 무한평면도체로부터 거리 A인 곳에 점전하 Q가 있을 때 작용력은 얼마인가? 시험에 아주 나오는데 요건 아주 굉장히, 굉장히 좀 애매한 문제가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물론 힘은 그죠? 사 파이 입실론 제로에 아, 이디의 자승분의 Q의 마이너스 Q 돼갖고 십육 파이 입실론 제로 D 자승분의 마이너스 Q 자승 뉴턴이 되는데 항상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거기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면 답은 뭐 한 이 번 정도 나오겠지만 이게 아니고 거기서 뭐 여기서 뭐냐면 그 유전율을 입실론이 했다는 거에 별표를 여러 번 치십시오. 그죠? 유전율이 입실론이니까 요것이 아니고, 그죠? 요것이 아니고 그래서 십육 파이 입실론의 D자승분의 이렇게 돼서 답은 몇 번이냐면 사 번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아주 그 얄미운 문제가 됐죠. 어? 유전율, 요거 유전율 주고 구했던 문제다. 다섯 번째, 공기 중에서 무한평면도체에서 표면 아래 일 미터 떨어진 곳에 일 쿨롱이 전하가 있다. 전하받는 힘의 크기는 얼마냐? 무한평면도체니까 힘의 크기가 얼마냐면 힘의 크기가 십육 파이 입실론 제로의 D자승분의 마이너스 Q자승이라고 하고 일단 일 미터 떨어진 곳이니까 D가 일이니까 일이니까 십육 파이 입실론분의 입실론분의 Q자승이 되죠. 근데 Q가 얼마냐면 일 쿨롱이니까 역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사 파이 입실론분의 일이 얼마냐면 구 곱하기 십의 구승이니까 요거니까 얼마냐, 얼마냐면 사, 사 곱, 사분의 일 곱하기, 그죠? 구 곱하기 십의 구승이 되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돼서 사분의 구가 나오는 거죠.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응용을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겠는가 싶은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육 번 문제는 영상법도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한 문제는 질량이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작은 물체에 전하 Q를 가지고 무한도체 평면 아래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이 센티미터죠. 전기영상법을 위해서 정전력과 중력인데 정전력은 지금 했던, 했던 십육 파이, 십육 파이 입실론의 D자승 입실론 제로죠. 진공이니까 Q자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중력은 엠에이죠. 당연히 엠에이. 그 질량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그렇게 됐을 때 정전력 Q 값은 얼마냐? 요거 또 엠에이가 될 수 있고, 엠에이가 될 수 있고 또 이큐라고 할 수도 있고, 근데 엠에이가 되죠. 엠에이가 일단 중력이니까. 그죠? 엠지, 엠지, 그죠? 구 점 팔, 구 점 팔이잖아요. 그죠? 중력. 그러면 이제 Q는 얼마냐? Q는 요거 곱한 다음에 루트 씌우는 거니까, 곱한 다음에 루트 씌우는 건데, 그러면 이제 Q 값은 얼마냐 물어봤는데, 지금 질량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고 사 점 팔이니까죠. 그러면 이제 여기 Q 값을 구하는데, 에, Q 자승은 십육 파이 입실론 제로 D 자승의 엠지인데, 그러니까 이제 Q는 루트겠죠, 루트.
십육 파이 입실론 제로에 팔 점 팔오오 곱하면 되는 거고, D가 지금 거리가 지금 얼마냐면 이 곱하기 십 마이너스 이 승의 제곱이고 질량 곱하기 구 점 팔이죠. 중력가속도. 집어넣으면 답이 바로 나오죠. 바로 나오는, 바로 나오는데 뭐 앞에서 대입해서 할 수도 있고, 음, 사 점 이가, 사 점 이가 나와서 답은 삼 번이 되겠는데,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 어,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숫자를 대입해서 뭐죠? 그 사 파이 여기서 뭐죠? 구 곱하기 십의 구승 집어넣어서 거리 일 미터에 일 쿨롱 집어넣어서 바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칠 번 문제에서 그림같이 무한편, 무한도체 평면으로 A 미터 떨어진 곳에 Q가 있을 때 전개 세기와 자계 세기, 이건 전개 세기하고 전위를 다 구해보면 좋겠습니다. 에, 이건 여러분이 외워야 되는 문제인데, 에, 여기서 A만큼 떨어, A만큼 떨어진 곳에서 만약에 여기 이제 그 A에 여기 Q가 와 있는데, 그럼 여기 이제 여기, 여기 A에 마이너스 Q가 있는 거고, 절반 여기 절반 있는데 P점에서의 전계와 전위를 구하라. 전계를 구하라. 일단 전계. 전계를 구하라면 전계는 저 P점에 대해서 요만큼에 대해서 요만큼하고 두 가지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이분의 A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이분의 삼 에이가 됩니다. 그럼 이제 P점에서의 전계는 어떻게 구하냐? 전계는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죠. 거리가 이분의 이의 자승분의 요거, 요거만큼의 그 일단 Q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게 방향이 똑같은 거죠. 그죠? 여기 합쳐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개가 이렇게 가는 방향하고 또 이렇게 가는 방향이니까 합쳐지는 거잖아요. 그죠? 플러스 사 파이 입실론 제로에 이분의 삼 디 자승에 Q가 돼서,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 사, 사 없어지는 거니까 파이 입실론 제로 A 자승분의 Q하고 사, 사 없어져서 구가 되는 거니까 구 파이 입실론 제로 D분의 Q니까 이게 구분의 구니까 더하면 이제 구분의 십 되는 거죠. 그죠? 구분의 십, 파이 입실론 제로 D 자승분의 Q가 돼서 답은 구분의 십이 답이 됩니다. 이 번이죠. 그러면 전위는 얼마냐? 그래서 똑같은 상황에서 전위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제 하나는 에어컨, 하나는 온풍기니까 차이가 돼서 얘는 또 빼주는 겁니다. 어떻게 되냐면, 그죠? 사 파이 입실론 제로에 이분의 이분의 Q하고 플러스에 의한 거고, 그 다음에 하나는, 그죠?
이분의 삼 A분의 이렇게 돼서, 그죠? 이 파이 엡실론 제로 A분의 Q하고, 아, 마이너스 육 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Q가 돼서 이게 얼마냐면 그 육분의 사, 육분의 삼이니까 육분의 이가 돼갖고 삼분의 일 되죠. 그죠? 삼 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Q가 돼서 이렇게 전위가 구해지죠. 이건 여러분 좀 해, 해두실 필요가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팔 번에 반지름 A인 접지고도, 접지 도체구 중심으로부터 D만큼 떨어졌을 때 유기되는 전하, 전하량, 영상 전하량은 얼마냐? 마이너스 D분의 에이큐가 된다. 이만큼 된 거다. 일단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될 건 일단 틀림없이, 그죠? 구 번은 접지도체구에서 중심에서 A, A만큼 떨어졌을 때, D만큼 떨어졌을 때, 점전화 됐을 때, 에, A만큼 떨어진 거네, A만큼. 그래서 그때 유기된 영상전하 얼마냐? 영상전하 마이너스 D분의 에이큐고, 거리는 D분의 A 자승만큼 거리를 떼서 생기는 거다. 답은 이 번이죠, 이 번. 뭐 부호만 봐도 일단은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부호만 봐도. 십 번에 에, 반지름 A인 접지용, 접지 구형도체와 접지, 접지도체죠. 그 다음에 점전하가 유전율 입실론 공간에서 각각 원점과 디 제로 제로점에 있는데, 그럼 이제 이게 디 제로 제로점이니까 요 거리를 따져서 나옵니다. 그죠? 영상전하가 있는, 있는, 있는 자리가 얼마냐? 영상전하로 대체했을 때 위치를 물어봤으니까, 위치를 물어봤으니까 요것이 A, D분의 A 자승만큼 떼고, 그죠? 여기 요 거리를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영상전하의 위치니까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주의하셔야 되는 거죠. 위치니까 마이너스가 있을 수 없죠. 위치는. 십일 번 접지구도체와 점전하 작용력은 항상 흡인력이다. 흡인력이다. 아, 흡인력이다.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가 대치는 거니까 또 이 장은 금방 끝납니다. 이 장은 요럴 때 시험에는 꼭 한 문제 반드시 나오는. 십이 번에 작용하는 힘은 얼마냐? 힘은 사팔 제로에, 그죠? 거리, 거리 자승분의, 아, 영상, 이제 접지도체니까 이렇게 곱해준 거죠. Q와 Q 다시 곱하는 거니까 이건 관계없는데 요것이 문제됐습니다. 거리가 얼마냐? 거리가. 거리가 요것이 D일 때 요것이, 그러니까 요거 빼는 거죠. D가. 그러므로 F는 사팔 제로에 D 마이너스 거리죠. 요것만 정리하면 됩니다. 요것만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사팔 제로에 D분의 D자승 마이너스 A자승의 자승분의 식 정리하는 거니까 뭐, 아, 사 번이 되겠네. 사 번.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반드시 제곱해야 되는 거니까 거리, 거리 자승이 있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십삼 번에는 대지면의 높이 H로 평행 가설될 경우에 긴 선전하에서 어, 람다가 지면으로부터 받는 힘을 만드는데, 어, 선에서는, 선에서는 힘이, 힘이, 에, 선전하 밀도가 람다라고 했을 때, 선전하 밀도가 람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걸, 그 우리가 이큐 하듯이, 그죠? 이렇게 되겠죠? 원래 보통 우리가 F는 이큐 하듯이, 그죠? 선전하 밀도에서는 람다가 되겠죠, 람다. 그 다음에 람다에 대해서 선전하에서 전개는, 그죠? 이 파이 입실론 제로 람, 입실론 제로의 거리 R, R분의 람다 돼서 람다 제곱이 되죠. 또 이게 H면 이게 H 되는 거니까 거리에는 반비례하고, 그죠? 힘은 거리에는 반비례하고, 힘은 전하에는 제곱에 비례한다죠. 이런 거죠. 그래서 어쨌든 거리에는 반비례한다가 답입니다. 그래서 선에서는 거리가, 거리가 반비례한다가 항상 중요한 답이죠. 십사 번에 그림 같은 유전, 유전 속의 분포에서 저 그, 아, 전속은, 전속은 유전율이 큰 쪽으로 모인, 모인다. 그죠? 정전력은, 정전력은 유전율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작용한다. 이 두 가지를 꼭 입에 붙을 때까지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어디로 모이냐? 안쪽으로 모였으니까 안쪽에 큰 겁니다. 답은 그래서 안쪽에 이면 이가 큰 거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안쪽에 이니까 이가 큰 겁니다. 그래서 그 이게 안으로 이렇게 몰려들었, 안으로 이렇게 몰려들었으니까 이 안에가 더 큰 거다. 정말 유전율이 더 큰 거다. 십오 번에 직교하는 도체 평면과 점전하 사이는 몇 개의 영상전하, 직교를 했을 때 여기 Q가 있으면 이쪽에 마이너스 Q가 있다고 봐야 되고, 또 이쪽에도 마이너스 Q, 같은 거리에 마이너스 Q가 있다고 봐야 되고, 여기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대가 돼서 여기는 플러스 Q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개가 있어야 된다. 세 개가. 세 개, 영상 도체 세 개가 있어야 요 면하고 요 면하고 요거와의 작용력을 다 작용하는 현상을 다 정의할 수가 있다. 할 수가 있다.
십육 번 자체는 이미 다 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직교 평면상에서, 직교 평면상에서 여기에 플러스, 여기 P점에서의 Q가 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Q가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Q가 있을 거고, 요 면에는 요와 대칭되는 쪽에 플러스 Q가 있다. 답이 Q가 답입니다. 영상전화가 뭐가 있겠느냐? 에, 문제는 몇 개가 되지 않았는데 시험에서 상당히 잘 나오고 이 영상해법이 도처에 들어갔습니다. 도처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 관심을 갖고 금방 끝나는 거니까 어, 좀 아까 전계 전위 구하는 거 뭐 여기에 확정을 좀 짓고 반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